안녕하십니까. 간단하고 쉬운 자, 온가족 수학교실. 오늘은 어, 이십팔 강입니다. 이십팔 강. 자, 이십팔 강은 어, 단항식의 곱셈과 나눗셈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단항식의 곱셈을 먼저 보는데요. 단항식이 뭐였죠? 단항식이? 단항식이 이제 하나의 항목으로 이루어진 식이었어요. 그죠? 자, 근데 그 단항식을 이제 곱해 보는데요. 이 단항식 곱셈에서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거고, 코끼리 기억나시나요? 코끼리, 끼리끼리. 자, 끼리끼리. 그래서 아, 코끼리. 그래서 끼리끼리 하는데요. 그래서 여기 이제 사 엑스와이라는 단항식이 있죠. 단항식. 그다음 여기 또 이 단항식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어, 끼리끼리인데요. 자, 수는 수끼리, 수는 수끼리. 자, 문자는 문자끼리 곱한다. 요거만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는 이제 문자는 지수 법칙을 이용해서 계산하면 되니까, 어, 계산해 보면 마이너스 이십. 어, 여기서 x가 하나고 y는 이렇게 두 개에다가 한 개니까 세 개다. 이렇게 마이너스 이십 엑스와이의 세제곱이다. 요렇게, 그죠? 자, 끼리끼리. 자, 그러면 여기서 어, 또 한 가지 알아야 될 게, 이 단항식의 나눗셈에서는 어, 역수, 역수의 정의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역수. 역수란 게 뭐예요? 이게 뒤집어져 있습니다. 이게 집이 완전 뒤집어져 있죠. 아, 역수인데요. 자, 여기서 보면, 음, 이에다가 무엇을 곱해가지고, 자, 이에다 무엇을 곱하면 일이 될까? 이에다가 무엇을 곱하면 일이 될까? 자, 그랬을 때 우리가 다 알고 있듯이 여기다가, 자, 이분의 일을, 그죠? 자, 이분의 일을 곱해주면 일이 됩니다. 자, 어떤 수에는 항상 그 분모에는 항상 뭐가 생략이 되냐면요. 분모에는 일이 이렇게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분의 이를 에, 역수, 요게, 그래서 요게 뭐냐면, 어, 이의 역수가 되는 거죠. 이의 역수는 이분의 일이고, 아, 곱해서 일이 되게 하는 이 수의 관계. 자, 여기 다시 여기서 만약에 이분의 일이 있다 그러면 이분의 일에다가 뭐를 곱해야, 아, 일이 되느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다가 이를 곱해주면 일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와 일은 뭐냐면 서로 역수관계다. 역수관계는 뭐냐면, 아, 곱해서 일이 되는 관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아, 역수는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뒤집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일 차식의 수의 나눗셈을 한번 보면 일 차식의 수의 나눗셈을 보는데요. 자, 여기에서 역수를 조금 더 이제 설명하기 위해서 사 나누기 이가 있어요. 사 나누기 이. 그럼 여기 이제 딸기가 네 개가 있는데 이 딸기를 네 개를 이로 나누면 딸기가 몇 개가 되냐면 이렇게 당연히 이가 되겠죠. 이게 이가 됩니다. 자, 이가 되고. 자, 그랬을 때 여기를 이제 나눗셈인데 곱셈의 형태의 계산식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그러는데요. 여기 사를 여기 있는 나눗셈을 곱셈으로 딱 고치고 그 결과 이라는 값이 그대로 나오게 하려면, 자, 여기 있는 중간에 있는 이 수를 뭐를 하면 될까, 이렇게. 그럼 우리가 잘 알듯이 여기다가 아, 이분의 일을, 그죠? 자, 이분의 일을 딱 곱해주면 뭐가 나오냐면 이가 나오겠죠. 이가.
자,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아하, 여기 있는 나눗셈을, 여기 있는 나눗셈을 계산해 가지고 이 곱셈으로 고쳐서 계산을 할 때는 어떻게 되냐면 그 뒤에 있는 숫자가 뭐가 되냐면 역수가 되는구나. 이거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아, 그래서 나눗셈에서는 아, 나눗셈을 곱셈으로 고치면 뒤에 있는 어떤 식이나 문자의 모양이 역수가 되는구나. 이렇게, 그죠? 자, 그러면 이제 계산식으로 한번 가보면요. 자, 여기에 이제 이러한 어, 나눗셈이 있는데요. 나눗셈에서 자, 여기서 나눗셈에서 이렇게 주어졌을 때 나눗셈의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그냥 이걸 뭐로 하냐면 이거를 분수식으로 이렇게 바꿉니다. 그러니까 뒤쪽에 있는 게 분모로 가고, 자, 앞쪽에 있는 게 분자로 이렇게 가서 아, 분수식으로 바꿔서 계산하는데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삼하고 이렇게 약분하고, 그죠? 아, 그다음에 여기 x하고 x 약분하고 y를 약분해주고 나면 아, 정리하면 y분의 삼 엑스다 해서 이런 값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런데 자, 여기서 이 나눗셈식을 요렇게 되는 경우는 좀 약간 쉬운 형태의 문제고요. 약간 문제가 복잡해지면 문제풀이를 이렇게 분수로 바꾸는 게 아니라 요 나눗셈을 뭐로 바꾸냐면 이렇게 곱셈으로 바꿨습니다. 그러면 곱셈으로 바꾸면 이 뒤에 있는 이 단항식이 뭐로 바뀌냐면 바로 역수로 바뀐다. 이렇게 역수. 어. 그래서 아, 나눗셈을 곱셈을 고치면 이렇게 역수가 되고, 그랬을 때 여기 약분해줘 가지고 요 식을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이게 y분의 삼 엑스다 해서 이런 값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그럼 일반적으로 한번 나타내 보면요. 여기에 A 나누기 B 곱하기 C인데요. 자, 여기서 하나 어, 중요한 거 기억해야 됩니다. 기억해야 됩니다. 자, 나눗셈하고 곱셈이 있을 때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계산 실수를 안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게 이 나눗셈을 먼저 계산하는 게 좋아요. 자, 나눗셈과 곱셈이 동시에 이 계산 기호가 있을 때는 나눗셈을 먼저 계산하자. 이게 나눗셈을 먼저 계산하자. 자, 봅시다. 그러면 여기에서 A가 이렇게 있습니다. A가 이렇게 있고, 요 나눗셈을 뭐로 바뀌냐면 요 나눗셈을 곱셈으로 이렇게 바꿔줍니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뒤에 있는 식이 뭐로 바뀌냐면 이렇게 역수가 됩니다. 이렇게 역수가 되고요. 이렇게 역수가 되고, 그리고 나서 곱하기 C다 이렇게 해주면 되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우리가 잘 알듯이 곱셈 기호는 생략할 수 있고, 곱셈 기호를 생략하다 보면 일도 생략되거든요. 자, 일도 생략되니까 여기 뭐가 되냐면 B분의 B분의 에이씨다 해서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저번 시간에 배웠던 내용인데요. 아, 지수 법칙을 간단하게 한번 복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자, A의 n제곱은 뭐가 같냐면 각각의 n제곱 한 거와 같다 이렇게 했었죠. 그래서 이걸 간단한 증명이 뭐였냐면 여기 자, 에이비의 제곱이라는 것은 뭐였냐면 이게 무슨 말이야? 지수, 어깨수 기억나나요? 어깨수. <laughs> 자, 어깨수는 뭐냐면 이거를 밑에 있는 이 밑을 두 번 곱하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있는 에이비, 에이비를 아, 두 번 곱하라는 뜻이구나. 그리고 이제 곱셈에는 교환 법칙이 성립해서 흩어 모여 이렇게 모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뭐가 되냐면 아, A의 제곱, B의 제곱이다. 아, 에이비의, 에이비의 제곱은 A제곱, B제곱 이렇게 각각에 나타낼 수 있구나. 이거 지수 법칙이죠.
자, 그러면 뒤쪽에 이제 나올 건데 요거 요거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엑스와이의 전체 제곱이죠. 그럼 요 지수 법칙에서 요게 각각의 제곱이니까 요거는 뭐로 바뀌냐면 마이너스 x의 제곱에 그 다음에 y의 제곱 이렇게 바뀌겠죠. 자, 그런데 여기 제곱이잖아요. 그죠? 제곱. 그러니까 마이너스 x를 두 번 곱한 거니까 이 마이너스는 양수가 되는 거예요. 양수. 그죠? 요건 x의 제곱에 y의 제곱이다 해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아, 지금 우리가 뭘 해봤냐면 단항식의 곱셈과 나눗셈이 들어있는 걸 다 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그것이 이제 혼합된 거예요. 곱셈, 나눗셈 막 다 혼합돼 있어. 아, 혼합된 거 한번 볼게요. 자, 혼합된 식을 보는데요. 이런 식이에요. 자, 여기 곱셈도 있고 나눗셈도 있고 세상에 여기 거듭제곱도 있어요. 자, 요렇게 자, 곱셈하고 나눗셈이 나왔을 때 뭘 먼저 한다고요? 나눗셈을 먼저 계산한대요. 오케이. 자, 그런데 여기서 거듭제곱도 있고 나눗셈도 있고 곱셈이 있을 때는 뭐, 최고 먼저 계산해야 될 게 뭐죠? 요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요거 기억하셔야 돼요. 자, 뭘 하냐면 여기 있는 거듭제곱, 요 거듭제곱, 가로로 묶여져 있는 거듭제곱을 가장 먼저 계산한다. 요거 기억하시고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나눗셈을 계산하면 됩니다. 자, 가볼까요? 자, 여기서 가만히 놔두고요. 자, 그대로 썼어요. 그리고 여기 있는 거듭제곱을 계산하니까 뭐가 되냐면 이게 아, 아 x의 제곱, y의 제곱이 된다. 이렇게, 그죠? 음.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뭘 계산해요? 아, 여기 있는 나눗셈을 먼저 계산하는데 이 나눗셈을 곱셈을 고쳐주면 이 단항식이 역수가 되더라. 이렇게 역수가 되더라. 음. 자, 그리고 나서 수는 수끼리 이렇게, 그죠? 자, 여기 있는 수는 수끼리, 그다음에 자, 문자는 문자끼리 이렇게 계산하면 끼리끼리 코끼리 끼리끼리 기억하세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서 x제곱 x제곱 여기 y제곱, 자, y제곱 생략하고 나면 x 한 개, y는 세 개 남네요. 그래서 여기 어, 마이너스 사 엑스 와이의 세제곱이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고요. 톡톡 말하는 수업 하면서 총복습 들어갑니다. 자, 톡톡 말하는 수학. 자, 여기서 단항식의 곱셈은 뭐라고요? 코끼리, 끼리끼리 기억하세요. 끼리끼리. 그래서 상수는 상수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역수 나오죠. 역수. 아, 역수는 뭐야? 집이 확 뒤집어져 있어. 그죠? 집이 확 뒤집어져 있어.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아, 곱해서 일이 되게 하는. 그래서 이와 이분의 일은 서로 역수 관계에 있다. 이런 거. 자, 그 다음에 나눗셈이 나왔을 때는 나눗셈 두 가지 방법인데, 자, 분수로 바꾸는 방법이 있고, 그죠? 일반적으로 우리 뭘 하냐면 나눗셈을 곱셈을 고치면 오케이. 뒤쪽에 있는 식이 역수가 된다. 나눗셈을 곱셈을 고치면 뒤쪽에 있는 식이 역수가 된다. 이렇게 그죠? 자, 그러면 개념을 확인하는 개념 확인 문제 들어갑니다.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일 번을 보시면 자, 이렇게 식이 나와 있어요. 어. 자, 지수 법칙의 복습이라 볼 수 있는데요. 어, 나눗셈으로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 A의 십 제곱이다. 이렇게 한 거죠. A 십 제곱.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여기 나눗셈을 곱셈으로 다 고쳐주면 그 뒤쪽에 있는 어, 식이 뭐야? 역수가 되죠. 그래서 A의 네 제곱, A의 네 제곱분의 일이 됩니다. A의 네 제곱분의 일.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여기에서 뭐가 되냐면 A의 세제곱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 약분되네. 그죠? 여기 네 개, 여기 세 개 하고 여기 한 개까지 약분하고 나면 여기 구 제곱이 되겠네요. 아, 그래서 뭐냐? A의 구 제곱, 그죠? 여기서 어, A의 구 제곱에서 여기 어, 삼 번을 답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 번. <clears throat> 자, 다음 식을 간단히 하였을 때, 그죠? X의 지수가 가장 큰 것은 이렇게 한 거죠. 음. 자, 지수 법칙인데 한두 개만 해볼게요. 자, 요거는 보면 X가 뭐냐면 지수가 두 개, 다섯 개, 여섯 개네요. 오, 열한 개. 그래서 A, X가 뭐냐면 X의 십일 제곱이다. 그죠? X의 십일 제곱. 음. 자, 요거만 하나 더 해볼까? 자, 요거만 해보면 요게 뭐냐면 X의 아, 삼, 오, 십오. 요게 십오죠. 십오 되고 여기 나누기가 되고 X의 네 제곱일 때는 요거 기억나시나요? 빼기, 빼기. 아하, X의 십오 마이너스 사. X의 십오 마이너스 사니까 요것도 십일 제곱이죠. 이렇게. 음. 자, 그러면 여기서 오, 이게 딱 보나마 이게 맞네, 그죠? 여기 보니까 이에다가 요거 오에다가 요거 삼에다가 이니까 이게 벌써 십이고 다, 다 해볼까요? 자, X에 얼마 나와요? 요거는 오호, 십이가 나오죠. 여기 오지요? 여기 오니까 십이고 여기 이까지 해서 십이. 그 X에 십이다. 지수 법칙에 의해서 곱해진 거의 개수만큼 더해주면 되는 거니까, 그죠? 아, 그래서 여기 에, 지수의 에, 크기 가장 큰 것은 어, 여기 삼 번이 되겠습니다. 밑에 거는 뭐 해보시고요. 여기 삼 번이 여기에 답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네요. 삼 번 문제 보시면요. 자, 요렇게 나왔죠. 요거는 우리가 이제 앞에는 곱셈을 해봤으니까 요거는 분수로 바로 고치는 걸 해보고요. 자, 거듭제곱이 나오면 오케이, 거듭제곱을 가장 먼저 계산한다. 그죠? 자, 그러면 여기 거듭제곱을 계산해보면 여기 요거 세제곱하면 이십칠이거든요. 근데 마이너스 이십칠이네요. 홀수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십칠 이렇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요렇게 해가지고 이거 오라고 그러면 안 돼요. 이거 육입니다. 이거 그런 실수하시면 안 돼요. 자, 여기다 곱해줘야 돼요. 그죠? 오라고 하면 안 되고. 그래서 x의 육 제곱 이렇게 되고, 자, 여기다 곱해주면은 y의 구 제곱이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분수식으로 딱 고쳐주면 요쪽이 되고, 자, 요거 제곱하면 여기 구가 되고, 자, 요거 제곱해주면은 x의 네 제곱이 되고, 요거 제곱해주니까 y의 제곱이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약분하면 되죠. 그죠? 요렇게, 요렇게 약분해주고, 어, 요렇게 약분해주고. 지금 마이너스 삼이 나오네요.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 되고. 자, 요거, 요거 약분해주면 어떻게 돼요? 여기 육에다가 사를 빼면 되는 거죠. 그래서 x의 제곱이 되고. 자, 요거, 요거 약분해주니까 이를 빼니까 y의 칠 제곱이다. 요런 값이 나오게 되네요. 자, 그래서 여기 정답은 자, 이 번을 여기에 정답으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문제풀이는 여기까지입니다. 간단하고 쉬운 온가족 수학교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